어제 영상 보시면 레지드래고 난이도가 쉬움을 알 수 있죠. 그래서 혹시 몰라서 한 개 정도 되나 시도해봤습니다. 대략 이 정도의 편성으로 가봅니다. 어찌 될지 모르니까 일단 스킬들은 피해볼게요. 뭐지? 방어가 엄청나게 센 건가? 체력이 안 빠지네? 스킬을 방금 한 방 맞았는데 그거보다 보스 체력이 뭐야, 이건 한 계정이랑 두 계정이랑 완전 다르네요. 더 이상 해봐야 의미가 없을 것 같네요. 나중에 가디안을 강화한 다음에 그거 하나로 살리면서 해봐야겠네요. 그렇다고 안 깰 순 없으니 두 계정으로 바로 박살. 두 계정이면 이렇게 쉽게 깨는데 왜 한 계정은 난이도가 급상승하지? 오, 배경 있는가? 또 얻었네. 완전 신나는군요.